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제가 목소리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이해하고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국은 기독교 국가죠. 수많은 하나님의 종들, 위대한 설교자들을 배출했던 나라가 영국입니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고 존경하는 찰스 스펄전 목사님, 조지 뮬러 목사님, 조셉 파커 목사님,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 캠벨 몰간 목사님, 요한 웨슬리 목사님, 찰스 웨슬리 목사님, 이런 기라성 같은 하나님의 종들을 배출했던 기독교 국가 영국이죠. 네, 영국이요, 반기독교 국가가 돼가고 있어요. 기독교인들이 박해받는 상황이 되고 있어요. 거꾸로 이슬람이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기독교인들은요, 영국 전체 교육을 책임지는 총책임자 자리에 올라가지를 못해요. 그런데 이번에 영국에서 교육을 총책임지는 책임자로 올라간 사람이 무슬림입니다. 무프티라는 사람입니다. 갑갑한 일이죠. 윈저성에서 라마단 기념 행사를 했어요. 기독교 국가에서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반유대주의도 기승을 벌인다고 그래요. 씨지엔 티비에서 잘 보도를 했죠. 무슬림, 이슬람에 대해서는 옹호하는 분위기, 기독교에 대해서는 매도하는 분위기, 유대인에 대해서는 공격하는 분위기, 이게 지금 영국의 상황인 거예요. 이렇게 된 요인에 대해서 몇 가지로 분석을 하더라고요. 첫 번째로 난민 증가. 무슬림 난민들, 중동 난민들이 대거 들어왔잖아요. 그들이 시민권을 가져요. 그리고 자식을 참 무지하게 많이 낳습니다. 그럼 이슬람의 출산율은요, 팔 점 이인가 그래요. 그러니 뭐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투표권자들이 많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은 여기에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요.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면, 정말 출산을 많이 했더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이 저절로 들어요. 그 다음에 무슬림에 이어서 기독교에서 이렇게 비관적인, 이 비판적인 목소리가 높아지게 된 계기는 좌파들의 득세입니다. 좌파하고 기독교는 같이 갈 수가 없죠. 공산주의하고 교회는 양립할 수가 없죠. 유신론과 유물론이 어떻게 함께 갑니까? 원수지간인데요. 좌파들이 득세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도 위험해요. 이미 그런 현상이 나오죠. 좌파들이 득세를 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를 난도질하잖아요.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체계를 허물려고 하잖아요. 교회가 정신 차리고 싸워야 됩니다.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깨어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영향력 있는 목사님들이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 비극이죠.